안녕하세요. 실전 유형으로 꽉 잡는 워드 실기 공부 방법 서쌤과 함께 세 번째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시간은 문단 첫 글자 장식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문단의 첫 글자를 장식할 때는 블럭을 지정하면 안 되고 반드시 커서가 깜빡이는 상태에서 만들어야 하며 두 줄과 세 줄 모양이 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보면서 이야기해 볼게요. 문단 첫 글자 장식을 하기 위해 서식 메뉴의 메뉴 버튼을 눌러줍니다. 문단 첫 글자 장식을 클릭하여 대화 상자를 펼쳐주시면 문제에 따라서 두 줄을 선택하시고요. 글꼴을 선택만 하시고 중고까지 입력하시면 중고딕이라는 것을 선택하게 될 거예요. 면색에서는 다른 색을 클릭하여 문제에서 제시해주는 알지비 값을 설정해 줍니다. 자, 본문과의 간격은 삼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는데요. 기본값이 삼 밀리미터니 확인만 하시고 설정해 주게 돼요. 그러면 첫 글자 장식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때 나머지 글자 색상을 변경하기 위해 블럭을 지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도형 안에 글씨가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고 우라는 글씨 앞으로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글자 두 글자에 관련된 것이니 두 글자에 맞춰져서 도형이 제공이 되는데요. 이때 드래그를 하셔서 글자 색상을 노란색으로 해줍니다. 다른 색을 클릭하셔서 알지비 값을 변경해 주세요. 네, 아까 하셨듯이 제목에 뭔가의 색상이 미리 해놓은 게 있다면, 정확한 색상이 있다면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커서의 위치는 소제목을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소제목 뒤에 커서를 놓아주시고요. 서식 메뉴의 스타일을 클릭합니다. 스타일 대화 상자에서 더하기를 눌러 새 스타일을 추가하는데 스타일 제목은 문제에 제시한 대로 소 제목을 입력하고요. 문자, 문제의 순서상 문단이라고 하는 거 스타일 종류 나오고요. 그리고 글자 모양을 선택하겠습니다. 글자 모양에서 돋움체라고 하는 것을 직접 입력하시고요. 글자 크기 변경하고 진하게와 그림자, 그리고 여기까지가 글자 모양이죠. 설정해서 완료한 후에 문단 모양을 변경하기 위해 클릭합니다. 문단 모양에서는 왼쪽 여백을 십 포인트 하래요. 그리고 번호 문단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확장이라는 것을 클릭하여 번호 문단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추가.
그리고 두 번째 문제가 표 제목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더하기를 누르고 표 제목이라고 쓰시고요. 문단이라는 스타일 종류의 글꼴, 글자에 해당하는 모양부터 나오니까요. 글자 모양의 글꼴을 굴림체, 굴림과 굴림체는 엄연히 다른 글꼴이니까요. 문제에서 제시한 것을 꼭 골라주셔야 합니다. 십일 포인트를 누르시고요. 진하게, 그리고 장평에 해당하는 것이 구십 퍼센트, 자가는 십 퍼센트로 변경합니다. 설정하시고요. 문단 모양에서 기본에 가운데 정렬까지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추가. 자, 그러면 표 제목과 소제목이 있는데 우리가 아까 소제목에 커서를 두르실게, 두르고, 누르고 시작하셨으니까 소제목을 선택하시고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설정해 놓은 스타일을 적용하기 위해서요. 표 제목에 커서를 두시고 스타일에 해당하는 표 제목을 클릭해서 적용합니다. 입력을 할 때는 첫 번째 강의에서 말씀드린 대로 십오 분 안에 전체적인 내용을 처음부터 끝까지 입력하시는 게 좋은데요. 이때 표를 만드실 때는 입력이라는 메뉴 표에서요. 표 만들기라고 하는 것을 클릭하고요. 문제에서 제시된 여섯 줄 다섯 칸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너비 단에 맞춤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먼저 문제에서 가로가 칠십팔에서 팔십이라고 사이쯤에 놓아주시면 되니 단에 맞춤 칠십구라고 되어 있는 게 맞습니다. 높이는 문제에 제시되는 대로만 해주시면 높이는 늘어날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너비만 신경 쓰시고 글자처럼 취급이라는 것에 체크하여 만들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표에서는 지시사항이 많은 만큼 감점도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표를 만들기 위해 문제를 보면서 꼼꼼하게 맞춰볼게요. 자, 크기는 만들어질 때 설명을 했습니다. 표 전체 행은 마지막에 확인할 거고요. 위치부터 보시자면 글자처럼 취급이라고 하는 거 만들 때 확인하셨어야 하는데 혹여나 못 눌렀다 하시는 경우는 표에서 아무데나 클릭하시면 메뉴가 나타나는데요. 메뉴의 오른쪽 글자처럼 취급이라는 것에 체크합니다. 가운데 정렬을 하기 위해 표의 오른쪽의 여백 부분에서 클릭하시면 단락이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기 때문에 표의 전체적인 것을 한 번으로 클릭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때 가운데 정렬을 눌러줍니다.
모든 셀의 안쪽 여백을 하기 위해 표에서 바깥 테두리 더블 클릭을 하시면 한꺼번에 표 셀 속성을 시작하실 수가 있는데요. 마지막 탭인 표라고 하는 곳에 문제에는 왼쪽과 오른쪽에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왼쪽과 오른쪽에만 설정해 주시고요. 문제에서 제시하지 않은 나머지는 그대로 기본값으로 놔둡니다. 설정. 자, 제목행을요, 드래그 하셔서 문제에서 제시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요. 표라는 메뉴에 Paint to 다른 색이라고 하는 걸 누르셔서 알지비 값을 변경해요. 설정. 그리고 두 번째 글자 모양은요, 돋움체라고 하는 것을 하래요. 자, 돋움체는요, 글꼴에서 돋움체라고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하시는 게 더 빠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돋움체. 그리고 글자 색상을요, 보라색으로 하래요. 다른 색 클릭하시고 알지비 값 차례차례 눌러줍니다. 설정하시고요. 진하게 라고 하는 거 클릭하시고 가운데 정렬까지 눌러줍니다. 이어서 편집하기 위해 평균행을 범위 지정합니다. 자, 범위를 지정하셨으면 문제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문제를 보니 배경색도 노랑 똑같고요. 글자 모양도 보라색 똑같습니다. 그러면 특별하게 목록 버튼을 누르지 않으셔도요. 앞에 있는 아이콘만 그대로 클릭하셔도 노란색이 돼요. 마지막에 선택되어 있었던 글자색도 클릭하시면 보라색이 바로 적용이 됩니다. 자, 선 모양을 선택하기 위해서 범위를 드래그 할게요. 선, 라인이죠. 그래서 L을 눌러줄게요. 자, L을 눌러주시면 셀 테두리 배경 편집하실 수가 있는데 보니까요, 굵기가 영 점 일이 밀리미터. 그래서 첫 번째 안쪽 실선은 안 하셔도 되겠죠. 표 바깥의 위쪽과 아래쪽, 아래쪽을 하기 위해 실선의 굵기를 영 점 사 밀리미터로 변경합니다. 위쪽과 아래쪽이 변경이 되는 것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표 바깥의 왼쪽과 오른쪽은 선 없음 하래요. 선 없음을 먼저 눌러주시고 왼쪽, 오른쪽 맞춰줍니다. 항상 미리 보기가 완벽하게 되어 있어야지만 적용이 되세요. 설정에서 완료하시고요. 다시 한번 제목행의 아래쪽과 평균행의 위쪽은 하니까 안쪽에 내용을 범위 지정하시면 제목행의 아래가 되고 평균행의 위가 되겠죠. 범위를 지정하시고 라인에 L 눌러줍니다.
이중실선 선택하시고요. 영 점 오 밀리미터가 기본이네요. 그러면 위쪽과 아래쪽을 했을 때 설정하시면은 문제에서 제시한 대로 제목행의 밑에 평균행의 위쪽이 설정이 됩니다. 문제는 여기까지지만 항상 문제 전체 미리 보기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시면 전체의 표가 한 줄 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마우스로 하셔도 되고요. 키보드로 하셔도 되는데 최대한 문제와 비슷해지게 한 행 처리가 되도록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되셨으면 여기까지가 표 편집이 됩니다.